자, 하나님 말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 갔더라. 아, 오늘 자 오늘 하나님 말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 에, <clears throat> 오늘 <clears throat> 십이 장 일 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은 하나님은 에, <clears throat> 오늘 우리를 향해서 계속 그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오늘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에, 항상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에요. 항상 하나님은 하나님 항상 우리에게 에, 지금도 지금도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지금도 지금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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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계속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왜 아브라함을 부르셨겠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아브라함과 맺을 <clears throat> 언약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을 약속이 있기 때문에 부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clears throat> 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clears throat> 왜 선택하셨겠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을 약속이 있기 때문에, 언약이 있기 때문에 그 언약을 <clears throat> 하나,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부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가 <clears throat> 부를 때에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 하나님은 지금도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도 불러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브라함을 부르셨던 하나님, 주님 <clears throat> 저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계획이 계시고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clears throat> 뜻이 있고 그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우리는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clears throat> 아브라함을 부르신 그 하나님을, 하나님의 소리를 한번 에, 들어보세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르신 하나님. 이거는 여러분 에, 이제 에, 오늘 그 하나님, 나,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께서요, 에, 이제 이 모든 <clears throat> 여러분이 나를 부르셔가지고, 저와 여러분을 부르셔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이 땅에, 이 땅에 존재하게 하시고 이 땅에 에, <clears throat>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에, <clears throat> 우리를 향하신 이 부름을 에, 오늘 우리가 이걸 들으면은요, 에, 모든 이 세상 만물을 통해서 에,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이 창조의 세계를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구나. 이 세상에 하늘을 창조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다 이 만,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다 창조해 놓으시고, 에, 그래서 에, <clears throat> 우리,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데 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놓으시고 이렇게 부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렇게 뭔가 우리가 살다가 <clears throat> 부족한 것도 있고 연약한 것도 있고 고통스러운 것도 있고 아픈 것도 있고 슬픔도 있고 에, 이렇게 다 있어요. 그래서 그러나 이제 우리가 어떻게든지 우리가 여러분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보면 다 태어나서 어떤 막 목적을 향해서 달려가잖아요. 어떤 이루고자 하는 목적이 있어요. 이루고자 하는 막 열정도 있고 야망도 있고 막 <clears throat> 에, 이렇게 그 어떤 이 그 하나님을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께서요, 에, 우리를 에, <clears throat> 여러분 속에 에, <clears throat> 이 사람은요, 에, 꿈이 없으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사람은 꿈이 없으면은, 사람은 이게 꿈이 없으면은, 에, 그 꿈을 향해서, 그 비전을 향해서, 그 목적을 향해서 다 여러분 막 달려가고자 하는 그 꿈이 있잖아요. 그 꿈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꿈을. 이 세상 다 살아가는 사람들은 다 이루고자 하는 목적이 있어요. 그 목적을 향해서 달려가는데, 에, 거기서요, 여러분, <clears throat> 에, <clears throat> 내가 이루고자 하는 그 에, <clears throat> 목적에서 에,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불러셔가지고 거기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여러분의 내, 내가 <clears throat> 꿈꾸었지만은 에, 거기서 하, 그, 그 꿈이 내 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가신다는 그런 믿음이 생기면요, 하나님의 꿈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꿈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나를 부르신, 에, 부르셔가지고 한, 내 꿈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꿈이 되어가지고 에, <clears throat> 이끌어가게 하시는, 그래야지 여러분 되는 것이요. 이 땅에, 에, <clears throat> 이 땅에 에, 우리가 태어났어요. 에, 참 이 땅은 에, 고통 속에서 어, <clears throat> 우리가 이 세상은, 어떤 사람은 이 세상은 고통이다 이렇게 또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막 꿈을 주시면요, 에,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에, <clears throat> 고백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에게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계속 떠나라고 하는 거예요. 계속 떠나. 여러분, 우리는 이, 이 여행을 해야 돼요. 이 여행 계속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요, 내가 가장 뭐 이렇게 익숙했던 것, 내가 그동안에 막 붙들고 있었던 것, 이걸 계속 떠나라고 하는 거예요. 계속 떠, 떠나, 떠, 떠나야 돼요. 이 언젠가는 에, <clears throat> 우리가 이 땅에 눈에 보이는 모든 내가 누리던 것, 내가 <clears throat> 익숙했던 것, 언젠가는 다 떠나야 되잖아요. 언젠가는 다 떠나야 돼요. 다 내려놓아야 돼요. 다. 이게 한꺼번에 에, 이게 나중에 내려놓고 떠나려면은요, 얼마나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막 어떻게 보면 에, 지금부터 계속 이걸 훈련을 해야 돼요. 계속 연습을 해야 돼요. 또 내려놓고 또 내려놓고 또 내려놓고 또 내려놓는 에, 에, <clears throat> 그 훈련을 해야 돼요. 계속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너는 <clears throat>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나, 떠나서 떠나라. 계속 떠나라고 그러잖아요. 계속 떠나라. 그래서 내가 너에게 보여줄 그 땅으로 가라 그러는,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실 땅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그 땅을 향해서 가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clears throat> 다 이 땅에서 우리는 계속 우리는 <clears throat> 떠나야 돼요. 계속 떠나는 그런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런 훈련을 해야 돼요. 계속 인생은 어떻게 보면 훈련이고 연습에 뭐든지 처음부터 에, <clears throat> 처음부터 다 이루어진 것은 아니잖아요. 처음부터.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계속 여러분이 그 <clears throat> 에, 훈련을 해야 돼요. 계속 떠나는 훈련을 해야 돼요. 계속 또 떠나는 훈련을 하고 떠나는 훈련을 하고 떠나는 연습을 하고, 에, <clears throat> 그래서 에, 그러면은요, 여러분이 이 땅에 <clears throat> 뭐 이 땅에 슬픔도 고통도 아픔도 이걸 훈련을 해야 돼요. 이 땅에 슬픔을 떠나는 훈련, 고통을 떠나는 훈련, 아픔을 떠나는 훈련, 예, 이걸 계속 <clears throat> 훈련을 해야 돼요. 계속 훈련을 하고 하다 보면 이게 연단이 되는 것입니다. 연단을. 예, 이게 연단은, 예, <clears throat> 예, 연단은 어떻게 보면은 인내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인내를. <clears throat> 인내, 인내, 인내를 통해서. 예, 그래서 예, <clears throat> 사랑은 오래 참는다고 그랬어요. 사랑은 오래 참고, 그래서 사랑은 오래. 그래서 인내는 연단을 낳는다고 그랬어요. 인내는, 여러분, 인내는 에, <clears throat> 어떻게 계속 연, 연단을 낳고, 그래서 연단을 낳고, 그래서 에, 아주 그 막 쇠가 막 이게 <clears throat> 용광로에 들어가 가지고 달구어져 가지고 이렇게 쇠가 단단하게 되는 것처럼, 에, 우리 여러분의 여러분의 생각도 그렇고 여러분 마음도 그렇고 우리는 계속 마음을 연단을 해야 돼요. 연단은요, 계속 인내를 통해서 되는 것입니다. 인내를 통해서. 인내는 연단을 낳는다. 그래서 인내는 연단을. 그래서 에, 하나님, 하나님 왜 <clears throat> 나에게 에, <clears throat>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약속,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목적이 있고 계획이 있는데 왜 속히 안 이루어지나요? 왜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나요? 이렇게 우리는요, 막 이렇게 이런 마음이 있어요. 일 년이 지나도 또 이 년이 지나도 <clears throat> 십 년이 흘러도 왜 이루어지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다 연단의 과정인 것입니다. 다 이렇게 여러분을 계속 이게 연단을 시키는 거예요. 사람은요, 이, 이 <clears throat> 연단이 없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 하나님께서요, 이걸 또 우리가 믿어야 돼요. 이거 하나님께서요, 이 모든 것이요, 에, 하나님의 선물이요, 선물. 그래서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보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그랬어요. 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에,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그랬어요. 너는 복이 될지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에, <clears throat> 복이 되게 했다. 에, 이게 하나님, 우리는 에, 그래서 이게 그냥 여러분, 막 우리가 밤에, 밤 하늘에 막 이렇게 별들을 음, <clears throat> 바라볼 때가 있잖아요.
막 어젯밤에도 이래 보니까 막 별이요 막 쏟아지더라고요. 별이 막 별이 막 쏟아지는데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너는 저 밤하늘의 별들을 바라보라고 말씀, 별들을 바라보라. 저 별들과 같이 에, <clears throat> 에, 내 후손을 창대하게 하리라 에, 말씀하고 계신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나님께서요 아브라함을 에, <clears throat> 부르셔가지고 에, 복이 되겠다고 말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에, 어떻게 이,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복은요, 에, <clears throat> 이게, 이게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여러분, 내가 복을 받는 것도, 내가 복을 받는 것도 내가 막 이게 어떻게 보면은, 에, 하나님께서, 에, <clears throat> 다 사람마다 다 이게 어떻게 보면 타고난 재능이 또 있는 사람이 있어요. 타고난 재능. 어떤 사람 막 노래를 이렇게 부르는데, 와, 사람은 노래를 어, 어, 어떻게 저렇게 잘하지? 사람마다 다 어떤 손재주가 있는 사람이 있고 재능이 있는 사람이 있고 보면은 에, <clears throat> 타고난 또 이렇게 은사가 있어요. 타고난 은사. 에, 그걸 이제 발견을 또 해야 돼요. 발견을. 하나님, 하나님 저에게 주신 재능이 무엇입니까? 저에게 주신 에, <clears throat> 은, 은사가 무엇입니까? 딱 그걸 에, 또 발견하고, 에, 그리고 에, 또 이제 에, 그걸 깨달았으면요. 에, 그걸 깨달았으면 거기에 에, <clears throat> 여러분이 에, 그 이후에 예, 노력, 노력을 하게 되잖아요. 노력을 하게 되고, 예, 그래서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꿈을 이루어 가는, 하나님께서 오늘, 예, <clears throat> 아브라함에게, 예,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예, 너는 복이 될지라고 말씀하셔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하나님께 주시는, 어, <clears throat> 이, 예, 다 누구에게나요 하나님께 주시는 이게 복이 있어요. 그걸 여러분이 우리가 발견을 해야 돼요. 이걸, 이걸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걸어가는 <clears throat> 이 땅에 태어나게 된 것, 내가 이 땅에, 내가 이 땅에 태어나게 된 것도, 내가 이 땅에 살아가게 되는 것도 모든 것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복이에요. 하나님의 이 복은, 이 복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여러분 우리가 에, <clears throat> 살아가면서 에, 이걸 우리가 <clears throat> 발견하게 되잖아요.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이 땅에 살아가다가 이 땅에서 이제 <clears throat> 마지막 이 땅을 다 내려놓고 언젠가는 이 땅에 다 내려놓고 우리가 이 세상을 또 떠나야 될 그때가 오게 되는데, 그때 여러분이 <clears throat> 마지막 남길 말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후손들이 물으면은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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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기고 싶은 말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으면은 여러분 어떤 음, <clears throat> 말을 나누고 내려놓고 떠날 수 있겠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내가 이 땅에 태어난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고 이 땅에 살아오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고백할 수가 있다면은 여러분 하나님의 우리가 <clears throat> 뜻을 이루면서 이렇게 살아왔다고 고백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복이에요. 하나님께 주시는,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 그것이요 계속 이어지는 것입니다. 또 내 후손을 통해서 이어지고 내 후손을 통해서 이어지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이어지게 되는 그런 꿈을 여러분이 우리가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 주님 나를 통해서도 내 후손을 통해서도 이루어 주옵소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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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 하나님 나에게도 이 복을 부어 주시옵소서. 내 후손을 통해서도 이 복을 부어 주옵소서. 우리가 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clears throat> 삶은 정말 헛되지 않았음을, 내가 이 땅에 태어난 것도 내가 이 땅에 살아가게 된 것 다 헛된 삶이 아니었다는 것을 여러분이 언젠가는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무의미하게 아무 의미 없이 이 땅을 살아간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의 목적 가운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내가 이 땅에 태어났고 이 땅에 이렇게 살아가게 되었음을 이렇게 <clears throat> 오늘 아브라함을 부르셔가지고 아브라함을 만나주시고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주시고 언약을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신 하나님께서 여러분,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 나에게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 나에게도 부어주셨습니다. 오늘 이 고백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더욱더 풍성해지고 이제는 더 이상 이 땅에 것으로 인해서 고통당하지 않고 이 땅의 것으로 인해서 슬픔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께 주신 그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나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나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내 삶을 축복. 어떻게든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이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께서는요, 지금도 이 선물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께 주신, 주시, 지금도 여러분에게 지금도 은혜를 주신, 그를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은 은혜는요 고갈되는 법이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고갈되는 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하나님은요 누구나 사모하는 영혼에게, 누구나 갈급해하는, 간절히 갈급해하게 하는, 갈급해하는 영혼에게 하나님은 채워주신다고 그랬어요. <clears throat> 만족하게 해주신다고 했어요. 하나님 나에게 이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이 축복을 주옵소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 나에게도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은혜 나에게도 부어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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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어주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아픈 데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이 땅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땅을 회복하여 주옵소서. 이 땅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 땅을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땅에 살아가는 영혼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곤고한 <clears throat> 영혼들, 아버지 하나님께서 고통 가운데 있는 영혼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불쌍히 여겨 주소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 아브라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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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브라함 부르신 하나님, 오늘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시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하나님 나에게도 약속하여 주옵시고 아브라함을 축복하신 하나님 나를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가 이 땅 살아가는 동안에 아버지 이 땅의 것으로 인해서 너무 <clears throat> 괴로워하지 않게 도와주옵시고 이 땅의 것으로 인해서 너무 원통해하지 않게 도와주옵시고 이 땅의 것으로 인해서 너무 가슴 아파하지 않게 도와주옵시고 하나님께 주신 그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께 주신 그 약속의 <clears throat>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고통을 다 벗어버리고 이 땅의 슬픔과 아픔을 다 내려놓고 아버지 언젠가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주신 약속의 땅을 향해서 하나님께 주신 아버지 비전의 땅을 향해서 우리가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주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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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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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주님께서 역사해 주옵소서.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여 축복. 우리의 연약한 육신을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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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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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하여 주옵소서. 주여 치료하여 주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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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